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강아지가 평생 건강하게 살아가길 바라지만 강아지를 키우다 보면 다양한 질병이 많이 발병하는데요. 강아지는 자신의 몸에 생긴 이상을 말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인이 문제를 발견할 때쯤에는 상당히 진행됐거나 손 쓸 수 없는 상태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강아지에게 많이 발생하는 주요 질병에 대해 잘 알아둬야 예방적 조치를 취해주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제대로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강아지 주요 질병 발생에 대한 현변한 통계가 없는데요. 미국에서 조사된 강아지 주요 질병 10가지에 대한 자료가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소개합니다. 미국에서는 대형 품종 강아지를 많이 키우고 또 실외에서 키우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와는 강아지의 주요 질병이 좀 다를 수 있지만 큰 차이는 없을 것입니다. 강아지의 가장 흔한 질병은 구토 및 설사이고 다음은 외염 등 귀병입니다. 피부병이 3위이며 십자인대 파열이 4위였는데 이는 대형 품종 강아지를 많이 키우기 때문일 것입니다. 5위는 결막염 및 눈 질병이며 6위가 알러지였습니다. 7위가 위염이고 8위는 이물질 섭취에 의한 위장관 폐색이었는데 아마 실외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많은 것이 원인일 것입니다. 9위는 방광염과 요로결석이었으며 10위가 소형 품종 강아지를 많이 키우는 우리나라에서 발병이 많은 슬개골탈구였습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